팀의 meta 해석이 어떨지도 참 많이 저는 궁금합니다.
네, 준비된 뭐가 또 나올 것인지 아니면은 앞서서 뭐 아트록스 같은 거 바로 커트하는 모습도 있었고 마오카이는 또 역시 또 짱이었거든요. 이번은 어떨지 한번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담원기아 LCK 최초 4연속, 이쪽도 연속 또 기록이 있습니다. LCK 4연속은 LCK도 처음이래요.
야, 진짜 참 창단 이후로 꾸준하죠.
그럼요. 자, 그러면 음악이 바뀐 거 들어봐서 뭔가 선수 소개를 하나요?
New York City, it's time for our second clash of the group stage. First into the arena, the winningest team in the LEC, the MSI 2019 champions, G2 Esports.
네, LEC 최대 우승 및 2019 뭐 이렇게 쭉 나옵니다. G2 e스포츠입니다.
와, 지금 선수들 여유도 있고 되게 반가워요.
네.
친척 만나는 것 같아요.
<laughs> 5월에 또 봤기 때문에.
<laughs> 네.
예.
네.
제가 훈이를 만나는 기분이네요.
맞아요. 예.
명절마다 보는 느낌.
훈이보다도 최근에 봤어요. <laughs> 훈이는 1년 만인데 G2는 몇 달 안 됐어요. 봄에 봤어, 봄에.
From the mighty LCK, the 2020 World Champions, Damwon Kia.
20년 월챔. 20년 월챔은 강팀의 상징 몇 개로 꼽힙니다. 뭐 15SK 이런 식으로요.
맞습니다. 또 굵직한 커리어니까 언급해줘야죠.
그럼요. 아마 팬분들도 정말 반가우실 거. 북미에서 최근에 거의 안 해서 뭐 처음 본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현장에서는.
그래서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네.
One more time for our next two contenders, Europe's G2 Esports and Korea's Damwon Kia.
확실히 이게 강팀과 강팀이랑 둘 다 그냥 여유가 있네요. 그냥 웃으면서 들어와요 그냥. <laughs> 아이, 뭐 제가 말씀드린.